알리익스프레스 안사면 손해. 파격 세일. 베이서스의 스마트 데스크 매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무선 충전기가 포함되어 있어서 게임이나 사무 작업 중에도 편리하게 기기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손목 받침대가 있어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고 고급 가죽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뛰어나요. 그리고 깔끔한 디자인이어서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리죠. 게임용으로도 좋고 사무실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매트는 의 작업 공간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줄 아이템입니다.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 이 제품은 이그주언의 모니터 부스터 조정 가능한 리프팅 USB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이 제품은 다기능 스탠드로 특히 휴대폰 무선 충전 기능이 돋보입니다. USB 3.0과 USB 2.0 포트를 지원해 다양한 기기와의 연결이 가능하죠. 재질은 ABS 플라스틱으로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디자인도 심플해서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특히 휴대용 개인 컴퓨터 사용자에게 유용할 것 같네요. 공간 활용도 좋고 필요한 기능을 모두 갖춘 만능 도킹 스테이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도 한번 고려해보세요. 유센즈의 magnetic USB GaN 충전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충전기는 35W의 고출력을 자랑하며 USB PD와 BC1 프로토콜을 지원해서 빠른 충전이 가능합니다. 가장 큰 장점은 GaN 기술을 사용하여 작고 가벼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유럽, 미국, 영국 플러그가 내장되어 있어 해외여행 시에도 정말 편리합니다. 또한 지능형 충전 기능이 있어 기기에 맞춰 최적의 전력을 공급해주니 스마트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 샤오미, 삼성 등 다양한 스마트폰과 호환이 가능하니 다용도로 사용하기에 좋습니다. 빠른 충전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 강력 추천드립니다.